9시부터 11시까지 계속 할 수 있는 건가? 5번 혼자 해야 된다고요? 이거 5번 혼자 해야 된다고? 아, 맞네. 이거 5번 해야 된다고? 아! 아! 야, 이거 5번 지금 다른 분은 들어갔어요? 자, 열심히 싸우세요. 잠깐만. 나 후냐 많단 말이야. 야, 후냐 나한테 왔어. 빨리, 얘들아. 야, 후냐야! 후냐, 후냐, 후냐! 안 돼! 안 돼! 아, 야, 저기 후냐! 후냐! 야, 후냐 어딨어? 아, 저 캐릭 죽여야 되는데. 아, 나 진짜. 이 배치고사 맞나, 이거? 만두 먹었다. 한번 빨리빨리 해야겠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후냐, 후냐. 안 돼, 안 돼. 아싸, 이겼다. 어. 자, 다시 MVP. 세 판만 더 하면 되지.
잠시 후.
네, 다시 할 뻔했네. 후냐. 한 판 돌고 계셨나봐, 수연아. 하하. 어? 애들 왜 이렇게 답답하냐고. 다들 막 이거 하면은 화가 나나 보다, 지금 다들 자기 팀원들 때문에. 아니, 우리 너무 <laughs> 센 건데, 이거? 얘네 안 내려온다. 야, 얘네 안 내려와. 아예 그냥. 오, 상대방 되게 세. 야, 40만 투력이 2명이나 있어. 오, 이거 겁나 아파, 이 스킬. 둘 다 죽었네? Love shot. Nice. <laughs> 아이고, 죽었네. 아, 여기 후냐! 저기, 저기.
죽였어. 죽이고 나도 죽겠네? 아니야? 오, 오케이, 이겼다. 16마리는 우리 갖고 있었네? 자폭님 짱이다. 나도 진 줄 알았어. 어디야? 아, 이쪽이구나.
자, 하늘섬 대난투가 시작되었어.
나 상대방 못 봤네? 아까 그분들인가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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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, 우와! 제가 애들이랑 싸우고 있을게요. 모르겠어요. 저도, 와, 많이 버텼는데. 어떻게 됐어? 아싸! 나이스! 15마리? 와, 저쪽도 전투력 40몇만씩. 와, 장난 아니었어. 와, 야, 저쪽에 52만, 42만. 야, 저쪽에 52만, 42만 막 이렇던데? 뭐야, 다 죽였는데? 무슨 일고? 저쪽 엄청 세.
것 같아.
안 돼, 질 것 같아. 여기. 아. 와, 근데 저기 진짜 세네. 졌어.
우와, 지고 말았다.
헐. 우리 순위 진입했다고요? 무슨 말이야? 순위? 아, 진짜? 와, 40만 이상 3명이야. 우와.
하늘섬 대난.
아, 우리 자폭력 갖고 있구나. <gasps> 후냐, 후냐, 후냐. 자폭님, 어떡해. 저기. 얘 죽어, 죽어. 오케이. 쟤 후냐, 후냐, 후냐.
저기 후냐들이 도망치고 있어. 우와, 승리다.
됐다. 순위 진입했다고 하지 않았어? 아, 아, 8등이네. 전 서버 8등인 거야? 전 서버 8등인 건가?
자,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후냐, 후냐, 후냐.
조금만 버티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와, 후냐도 저거 도망을 진짜 잘 가네. 화면이 안 돌아. 아, 저기 딸피야. 나이스! 와. 네? 이겼다! <laughs> 잠깐만. 아, 힘들어. 1등 이겼다, 우리가. 갑자기 5등 됐지? 오, 5등 됐어? 와, 또 약쟁이에다가 저쪽도 전투력 엄청 높네, 진짜. 오케이, 약쟁이 죽었고. 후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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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냐. 안 돼! 안 돼! 여기 내 거 겁나 많아! 빨리! 아, 내 후냐야! 제발! 근데 저쪽도 딸피. 아, 아까워, 여기. 오케이, 저쪽도 죽었고. 아이고. 오케이, 우리 후냐, 자, 빨리 갈게요.
홍주야 중요한 자리 까고 있네 밑줄 별표 오빠 왔다.
안 돼, 저쪽 피 먹으면 안 돼. 오케이, 이겼지? 승리. 그래도 이겼네. 등표 받았고. 2등이야! 2등 한 번만 더 이겨도.
자, 하늘섬 대난투가
무과금 캐릭 아니에요. 과금 캐릭이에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와, 1등 됐어! 나 있다? Hi, hi. 오, 아파. 오, 아파. 꼴까닥?
홍주야 골 때린 뒤 아오빠 왔다.
저 큰일 났어요. 저 부활이 안 돼요. 야! 야! 안 된다! 나 1등이다! 제발! 살려줘! 이거 제접하면 튕겨 있을 것 같은데? 와, 아니 1등 한다고 튕구나. 한 번 튕기셨나 보네요. 네. 그래도 해볼까? 제접? 하늘 막 이런 거 봐. 아!
우리 팀이 이길 수도 있었는데 기다려볼걸. 아우, 이걸 어떻게 매번 하냐고? 근데 이게 네, 4번 있네. 원래는 이거 보상 증표 받는 것까지만 하면 돼, 보통은. 솔직히. 막 이거를 계속 2시간 내내 뭐 할 필요 없고, 하루에 이 있는 날에 있잖아요. 있는 날에 일주일에 4번인데, 원래는 그냥 보통 있잖아. 전투력이 엄청 높고 내가 랭커 할 거 아니다 이러면 그 증표만 획득하고 보통 그만하죠. 이렇게 있는 이런 게임은 솔직히. 근데 매칭이 안 된다 이제. 일단 여기까지 하자.